실수 K 값에 관계없이 밑줄거나 항상 실근을 가질 때라고 했습니다. 맞습니까? 자, 원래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하면 이런 얘기 나오면 항등식 K에 대한 항등식 나왔었잖아. 맞지? 근데 얘는 부등식 나올 거야. 잘 봐. 그래서 항상 어, 실근을 가지게끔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거야. 오케이? 자, 무슨 말이냐? 자, 일단 얘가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얘가 실근을 가져야 되지. 맞지? 그럼 얘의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? 어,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. 자, 그럼 얘는 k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 a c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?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. 자, 얘를 정리할 거예요. 얘는 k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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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개하는 거예요. 오케이? 플러스 사 케이 제곱 괜찮아요? 플러스 십이 에이 케이 맞습니까? 플러스 십육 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괜찮아요? 자, 계산하면 얘는 오 케이 제곱 어, 플러스 사 플러스 십이 에이의 k 맞습니까? 그 다음에 음, 플러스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이십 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됩니까? 정리된 거 맞나 확인해보자. 어, 사 케이 제곱 어, 사 케이 제곱이 없죠? 네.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오 케이 제곱 지금 정리될 거 맞지? 자, 그럼 얘 잘 봐. 이렇게 됐다잉. 그지? 자, 얘를 y는 붙일 거야. 예, 괜찮아요? 위로 볼록이에요? 아래로 볼록이에요? 아래로 볼록입니다. 괜찮아? 요렇게. 맞지? 자, 이게 무슨 말이냐? 실근을, 항상 실근을 가진다 그랬지, 맞지? 그러면 이 판별식이, 이 판별식이 부등식이잖아요. 맞죠? 이 부등식이 항상 만족해야 돼. 즉, 얘의 해가 모든 실수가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. 이거 자체가. 오케이? 잠깐, 자, 너, 저 목소리가 작아지면 또 뭔가 이해를 못하고 있는 얘기인데. 자, 잘 봐. 자, 이렇게 했다. 자, 얘 y는 붙일 거예요. 괜찮아요? 그리고 파란색 y는 붙였습니다. 이 k에 대한 이차 함수와 x축과의 만남이지, 맞지? 근데 이 부등식은 무슨 뜻이야? 이 부등식 자체는 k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지, 맞지? 자, 얘는 보라색 함수가 파란색 함수보다 위쪽에 있는 범위를 구해달라라는 얘기야. 이거 판별식, 아니, 판별식 자체가. 이해됐어요? 근데 그게 항상 만족해야 돼, 이 부등식이. 그래야지 얘 자체가 항상 실근을 가지게 됩니다. 뭐 말인지 이해했어요? 네, 그래서 얘가 항상 만족해야 돼. 즉, 얘의 해가 모든 실수여야 된다는 얘기야. 괜찮습니까? 자, 그러면 그림 그릴 거예요. 이제 보라색 그립니다.
자, 아래로 볼록. 괜찮아? 일, 이, 삼 이렇게 할까? 일, 이, 삼. 오케이? 자, 자, 이, 이, 예, 예. 이 이 차 부등식은 보라색 함수가 파란색 함수보다 위쪽에 있는 x의 범위를 구해달라는 얘기예요. 그죠? 근데 해가 모든 실수여야 된다 그랬어. 그지? 자, 그럼 아래쪽에 조금이라도 있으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안 돼요. 요거 x. 요거 x. 자, 그 다음에 높이가 같은 것까지 인정합니까? 네, 그래서 이 번, 삼 번처럼 돼야 되네. 오케이? 자, 이제 부등식 문제가 아니고 방정식 문제입니다. 오케이 제곱. 자, 이거를 등호로 바꾸는 거예요. 오케이 제곱 플러스 어, 이 묶어낼게. 이 묶어내면 육 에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예, 이거에 k 플러스 이십은 영 이렇게 됐어. 괜찮아? 자, 일 번 안 돼. 이 번, 삼 번처럼 돼야 돼. 그래서 판별식 두 번 쓰는 문제야, 이거. 자, 얘의 판별식이 또 그럼 어떻게 돼야 돼? 이 번, 삼 번처럼 돼야 돼. 영보다? 그렇지. 사분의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이게 뭐가 된다? 실수 a에 대한 범위가 나오게 될 겁니다. 이제. 이해됐어요? 네, 요렇게 푸는 거야. 알겠지?